Sun is shining in the sky.
네, 어, 육 주차에는 이제 모형에다가 이제 기초상을 제작하는 과정을 했고, 기초상을 제작할 때는 첫 번째 우리가 이 모형에다가 어떻게 기초상을 제작할 건지 설계를 해야 합니다. 모든 설계는 기준점이 있는데, 여기서 우리가 상악의 기준점이 되는 데는 첫 번째 여기 부분에 튀어나온 절치 유두와 그 다음에 어, 정중선이 기준이 돼서 상악 같은 경우에는 어, 두 가지 절치 유두와 정중선을 기준선을 잡게 되고, 하악 같은 경우에는 어, 기준선이 되는 게 여기 부분 구후융기라고 해요. 구후융기 부분의 삼분의 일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선이 이제 정중선이 돼서 우리가 설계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설계를 할 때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생각해야 되는데, 첫 번째는 이제 block-out과 릴리프. 어, 릴리프는 환자가 이제 총의치를 착용할 때 그 부분에 압박감을 느끼지 않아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을 우리는 릴리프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. 릴리프 처리를 할 때 우리는 총 상악은 두 군데를 할 건데, 첫 번째는 어, 첫 번째는 여기 아니, 절치 유두 여기 부분 절치 유두를 우리가 릴리프 처리를 할 거고, 그리고 구개 정중 구개 봉선이라고 있는데 여기 가운데 줄 그어져 있는 데가 있어요. 절치 유두는 여기 조그맣게 이제 튀어나온 부분, 거기를 우리가 릴리프를 처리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어, 하악 같은 경우에는 하악 융기와 그 다음에 악설 골근선 부분을 우리가 릴리프 처리를 할 거고, 상악 같은 경우 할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로 block-out이라고 하는 것은 음, 총의치가 우리 환자의 구강구조에 이제 착용, 구강에서 이제 착용하고 어, 그 다음에 착용한 <laughs> 것을 벗을 때, 즉 어, 가철성 보철이라고 하는데, 어, 착용과 이제 탈착이 편하게끔 만들기 위해서는 어, 총의치가 구강 안에서 들어가서 이제 꽉 어딘가에 undercut 부분에 꽉 껴서 못 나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착용하고 자연스럽게 벗을 수 있게끔 그 부분에 착탈로를, 즉 패스를 만든 작업은 우리는 패스를 만든 작업을 우리는 block-out이라고 부릅니다. 상악 같은 경우에는 block-out을 여기 순측 전정 부분에 block-out을 첫 번째로 할 거고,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상악 결절 부분에 우리가 block-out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하악 같은 경우에는 후악 설골 와와 그 다음에 악설 골근선 부분을 우리가 block-out 처리를 하게 됩니다. 어, 그렇게 어, 설계가 끝나고 릴리프 할 곳과 그 다음 blockout, block-out을 할 곳을 정하면 어, 레진을 이제 레진을 기초상에 이제 붙일 준비를 합니다. 어, 기초상에 붙일 때는 우리가 설계한 이 설계 그 선에다가 너무 바짝 붙이지 말고 일 밀리미터 정도 간격을 띄워서 이제 제작을 하게 되면 제작이 다 끝난 후 이, 어, 레진으로 만든 기초상을 제작이 다 끝난 후, 제작이 다 끝난 후 이제 꺼내, 모형에서 꺼내서, 어, 핸드 모터를 이용해 여기 끝부분을 부드럽게 우리가 만들게 될 겁니다. 그러면 환자가 착용을 할 때 더 부드럽고 그 다음에 불편함 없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아까 기초상, 그 기초상 설계할 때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되는 거, 첫 번째 여기 순소대와 협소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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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설소대는 꼭 피해서 설계를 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거기는 환자의, 어, 근육, 즉 그 구강 구조 안에서 근육 조직과 가까운 지역이, 가까운 부분이어가지고 만약에 그 부분 협소대, 그 다음에 순소대, 설소대까지 다 덮게 된다면 환자가 저작 운동이나 혹은 발음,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 부분은 피해서 우리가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. 여기 현재 모형에는 바짝 당겨져 있는데 이, 모-, 이 부분은 이제 곧, 어, 핸드 모터로 다듬질을 해서 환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 예정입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